안녕하십니까, 청도하루입니다. 오늘은 바람이 좀 덜 붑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비닐 멀칭하고 고추 지지대를 고정할 생각입니다. 비닐 멀칭하는데 어, 특별한 뭐 기술은 없습니다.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약간 우왕좌왕 하실 겁니다. 비닐 멀칭만 잘 하셔도 그 고추 지지대가 오와 열이 딱 맞게 할 수 있습니다. 그 제가 하는 방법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부터 제가 그 두둑을 중심으로 어, 줄을 한 줄 튕굴 생각입니다. 그 줄이 기준이 되기 때문에 어, 모든 것이 어, 똑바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. 고추대를 여기다 하나 박겠습니다. 이렇게 하나 박아 두시고, 만약에 태풍이 오면 고추 지지대를 쭉 박아놨다 쳐도 이런 식으로 다 무너집니다. 저하고 뭐 똑같이 할 필요는 없지만은 웬만하면은 똑바로 박아 주시면은 가로로 한번 당겨 묶기가 아주 쉽습니다. 어, 중앙 부분에 한 번만 이렇게 묶어 주셔도 어, 웬만한 태풍에서는 어, 이렇게 넘어오는 일이 어, 거의 없습니다. 가로를 질러 한 줄이라도 어, 지주대를 똑바로 박아 주시기를 어, 제가 권해드립니다. 이거는 제초 매트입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 그 천부식보다는 어, 제초 매트 사용하시기를 제가 권해드립니다. 이 제초 매트 폭은 어, 육십 센티미터입니다. 어, 제가 지금부터 이 제초 매트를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초 매트 까실 때 여유를 조금 주시고 어, 센터 부분에 어, 철핀을 어, 이렇게 대충 하나만 박아 주십시오. 그 다음부터 쭉 깔아 나가시면 되겠습니다. 구독자님들 여기 보시는 이 비닐은 어, 폭이 구십 센티미터입니다. 어, 그리고 그 고추를 심기 좋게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어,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그 비닐을 한번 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비닐 까실 때 첫 부분에 여유를 좀 많이 주셔야 됩니다. 그렇게 하셔야 어, 센터를 맞추기가 쉽습니다. 저는 처음에 여유를 한 이 정도 주겠습니다. 이렇게 놔두시고 철핀을 하나 박아 놓고 가겠습니다. 저기 중앙 부분에 실 튕군 데까지만 어, 비닐을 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실을 튕겨나온 데까지만 어, 이렇게 제가 비닐을 풀었습니다. 이렇게 해놓으시고 한 구멍이 어, 실 센터 부분에 어, 딱 오도록 위치를 하고 철핀을 하나 이렇게 고정하시면 되겠습니다. 철핀을 완전 박지는 마시고 어, 일단 비닐이 바람에 날리지 않도록만 어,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나머지를 이제 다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 부분도 어, 비닐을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어, 여유있게 이렇게 재단을 하셔야 됩니다. 마지막 부분도 비닐이 날리지 않도록 임시로 이렇게 철